이야, 5월달까지 눈이 있단다. 알프스 느낌, 알프스.
성림봉 올라가면은 이게 다 볼 수 있고, 겨울에는 많이 쌓이면 3m까지도 쌓였던 곳인데 요즘에 기상 이변 때문에 어렸을 때 50cm 정도? 예. 그 정도에 쌓여 있었고, 이제 지금도 보면은 눈이 아직 안 녹고 있잖아요. 햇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. 그리고 올해는 2월 초에 여기서 겨울에 그 눈꽃 축제를 했어요. 나리분지 여기서. 그러니까 겨울에 이제 크루즈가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 하고 아까 우리 그 울릉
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이제 우리가 훈련소 약수터 가는 그 길, 차가 군 차량이 갈 수 있는 길이 따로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 군부대가 있다 보니까 군부대 못 들어가는 철책으로 다 돼 있고. 그러니까 이 레이더가 뭐냐면 이제 그 작년
아, 성인봉이 저 구름 뒤쪽에 있는 곳이 성인봉이다.
그러니까 이게 네, 금방금방 변해요.
986m.
여기 이 구름.
와, 깃대봉이 어디 있는 거예요? 깃대봉 보여요?
네, 이쪽 가면은 그냥 경치 되게 잘 보여요.
아, 깃대봉을 해가지고 타고 성인봉까지 올라가는?
아니요, 깃대봉은 따로.
따로.
성인봉 올라가서 도동 쪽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.
아, 내려가는 길. 예.
안 찍히는데?
너와지.
자, 이제 이걸 설명해드리면 이게 정자 부엌.
부엌.
이게 원래 이제 이게 이제 가마솥 올리고 불 떼가지고 저쪽 전부 다 이제 따뜻하게 그 온도를 하는 역할.
정지.
예.
정지.
아, 여기다가 장작을 넣어놨나?
정지.
거기서 그러시면 안 됩니다.
여기는
다 연결돼 있어요. 그러니까 겉에는 너와는 눈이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, 그 막아주면서 통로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서는 눈이 많이 쌓여도 움직일 수가 있죠. 예.
여기는 작은 방인가 봐요. 작은 방.
여기 밭에.
아니, 요거 요 지붕.
지붕도 다 지금 지금 이 나무가 전부 다
요것이 태백산맥 가면 굴참나무로 껍질을 해서 만든 거예요. 이게 너와
이 나무
요 나무 그리고 요 귀야. 이게 와자가
지영아! 네 방에 있다 작은 집. 어이, 작은 집 여기서 살아 너는. 그래? 어. 넌 작은 집 가서 살아. 알았어. 작은 집에서 살아.
굴참나무 있잖아요.
난 작은 집이요. 얼른 저기 이렇게 데리고. 나는 항상 작은 집이요. 사랑방. 사랑방도 있어. 사랑방도 있어? 사랑 한번 하자 할게 가본다야 남철이 오빠가. 사랑빵 한번 하자겠더니 안 온다야.
그 종류가 건설 있고 습설이 있어요. 습설은 물을 많이 물을 습잖아요. 무겁잖아요.
네.
이렇게 건설이 제일 유명한 데는 어디예요?
지혜롭게 지어놨네.
바람
뭐 딱 해갖고
네. 아, 이게 화장실이네요, 이게.
옛날에 화장실.
아.
소주 한잔 해. 막소에 막소. 막걸리에 소주 섞어가지고.
씨앗 운동도 해. 씨앗 껍데기 좀 더덕도 있네.
시급하다 할 때 시급이야.
예, 엉겅퀴 국물.
예, 감사합니다. 복 받으시고 부자 되시고.
그리고 막걸리는 씨껍데기 막걸리.
자, 여기 있습니다.
예, 막걸리, 씨껍데기 막걸리. 이야, 처음 먹어본다. 씨껍데기. 아, 이름도 좀 거시기하다.
젖었어, 젖었어.
네, 씨껍데기 술 한 잔 우리 하시죠.
얼마 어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네, 단체로 한번 하시죠.
짠. 자, 대마리오.
예. 네.
자,
자, 뭐라고 하면 될까요? 독도는 우리 땅.
우리 땅 독도 늘 사랑합시다.
예. 예. 그래서 하와이는 미국 땅, 대마도는 조선 땅, 독도는 우리 땅.
대마도도 우리 땅, 독도는 한국 우리 땅.
이거.
아우, 아우,
나는 벌써 비어버렸는데 인자 또 숫자 높이더라 환장이.
아우, 맛있다. 엉겅퀴 국에 산채 비빔밥. 나물이다. 첫째 세 가지 맛이 나는데, 첫째 두릅, 두 번째 인삼, 세 번째 소고기 맛이 난다는 삼나물. 야, 이거 처음 먹어본다. 자, 이 세 가지 맛이 나는 삼나물 한번. 자, 세 가지 두릅, 인삼. 와, 이게 삼나물이다. 앙 먹어보자. 룽.
음. 야, 하나 시켜.
와.
여기요. 어? 어, 내가 계산해.
음.
자, 저는 저 담양의 행복여행사 사장님, 그 사모님,
음. 와. 와. 진짜 맛있습니다.
동생이 산 겁니다.
와.
맛있게 드십시오.
음.